안녕하세요. 김준일의 핫식스의 김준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정확하게 어제 새벽인가요? 어제 밤인가요? 굉장히 좀 놀랄만한 기사가 나왔는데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을 접대했던 윤중천 씨로부터 접대를 받았다는 진술이 나왔는데 이것을 보고를 받고도 검찰이 덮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기사는 한겨레 20일에 하어영 기자가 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 기자를 저희 스튜디오에 실시간 라이브로 모시고 싶었는데 지금 너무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가서 절대 회사를 벗어날 수 없다라고 지금 말을 해서 저희가 직접 하 기자를 만나러 여기 한겨레 사옥으로 지금 왔습니다. 예. 지금 한겨레 21 하어영 기자 나와 계십니다. 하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일단은 깜짝 놀라. 지금 대한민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기사 때문에.
아, 그런가요? 네.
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반응이 너무 커서 저도 좀.
너무 커서 이게 그러니까 좀 이따 다시 질문 드리겠지만은 지금 조국, 윤석열 이런 사람들과 또 영향이 있는 것으로 사람들이 판단을 하면서 굉장히 시끄러워진 것 같아요.
네.
일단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 요 기사의 요지를 좀 오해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기사가 윤석열 검찰총장이 직접 성접대를 받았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나오는 게 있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기사의 취지에 대해.
아주 간단한 팩트입니다. 사실은.
네.
네, 말씀하셨던 내용이 전부일 수 있겠는데요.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스폰서로 이건 확인이 된 거죠.
예, 예.
스폰서였던 건설업자 윤중천 씨의 별장에 들렀다. 그리고 접대를 받았다라는 윤중천 씨의 진술이 나온 겁니다. 예, 진술이 나왔고요.
예, 예.
이 진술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이번 보도에서는 언급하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 진술이 나왔고 문제는 추가 조사 없이 마무리됐다. 그리고 결국에는 윤 총장에 대해서는 기초적인 사실조사조차 하지 않았다. 이 얘기를 이제 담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좀 정리를 할게요. 자, 윤석열 총장이 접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여부는 아직 확인이 됐든 안 됐든 아직 보도가 안 된 거죠, 그러니까.
네, 예. 그 보도는 저희는 지금의 보도에서는 그 주된 논점은 아닙니다.
논점은 아니고 어쨌든 윤석열 총장, 당시는 총장이 아니었지만 어쨌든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윤중천, 건설업자 윤중천 씨로부터 접대를 받았다. 그 별장에서.
예.
성접대가 있었던 별장에서. 근데 그게 성접대인지 아닌지는 모르고 지금은 받은 게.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증언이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매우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행위를 했느냐, 아니면 어떤 접대를 받았느냐, 뭐 등등의 이야기들이 이 기사를 둘러싸고 나오는데요.
음, 음, 예.
지금 이 기사를 둘러싸고 나오는 그 이야기에 저희 보도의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검찰이 이 진술을 받고 어떤 태도를 취했는가, 온당하게 본인들이 갖고 있는 조사할 수 있는 그리고 수사할 수 있는 감찰할 수 있는 권한을 적절하게 행사했는가, 특히나 당시에 살아있는 권력으로 불릴 수 있는 서울중앙지검장에 대해서 제대로 된 태도를 취했는가가 사실 이 보도의 핵심이어서, 네네네, 그거에 저희들이 좀 포커싱이 가 있는데 확실히 이 상징하는 그 단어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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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윤중천이라는 상징, 김학의라는 상징, 그리고 별장이라는 상징들이 이게 다른 추론들을 좀 가지고 와서 그런 거 아니겠느냐라는 이야기가 좀 일파만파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성접대를 받은 거 아니냐라는 식의 관측이 있지만은 그거는 한겨레 보도하고는 전혀 본질과는 무관한 그런 거다.
네, 전혀 관련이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면은 그러면 어쨌든 지금 각계 반응이 나왔어요. 이제 아침에 이제 약간 대법 정도 반응이 나오다가 여러 반응이 나왔는데 일단은 지금 중앙일보가 뭐 단독이라고 썼는데 윤석열 총장이 그 법무부나 뭐 법무부가 아니라 검찰 간부들을 통해서 건설업자와 어울릴 정도로 대충 살지 않았다라는 발언을 한 다음에 자신은 원주에 살면서 한 번밖에 안 가봤다.
네.
20년 전 이런 식으로 이제 했습니다. 반응을. 근데 이거는 본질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희들이 이 관심이 있어 하는 거는 그 윤석열 총장의 이 말씀이, 이 말이 이 진위가 어떻느냐는 저희들이 판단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당시에 그 조사단, 진상조사단에서 진술이 나왔을 때 조사단을 포함해서 그 수사단까지 그 과정을 따라가면서 윤석열 총장을 조사를 해서 이런 그 사실에 대한 진위 여부를 판단을 했어야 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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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당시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아니었지만은 굉장히 전 박근혜 정부의 어떤 뭐 국정원 댓글 사건의 저항을 그 수사 이제 윗선에서 강압적으로 누르는 것에 저항을 하면서 일명 국민 검사, 국민 스타 검사가 된 상황이었고 차기에 뭐 검찰총장 언제는 검찰총장 할 것이라는 상황이 유력한 상황에서 만약에 이제 윤중천 씨가 그런 증언을 했고 이것이 이름이 이제 오르락 내리락 했을 때 윗선에서 살아있는 권력인데 이거를 어떻게 조사를 해 하고 덮어버렸을 가능성, 이게 있다라는 게 이 기사의 핵심 아닌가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상적이라면, 그러니까 그것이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아니라면 당연히 최소한의 소환 조사라든가 최소한의 기초사실 조사를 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거조차 없었던 것에 대한 지적이죠.
법무부 과거사위 권고 관련 검찰 수사단은 오늘 입장문을 내고 뭐 윤중천 씨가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전혀 없다라고 지금 입장문을 냈어요.
네네. 네.
자신들이 다 검토를 해봤는데 그런 거 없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럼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요?
이것이 이제 지금 수사단에서 밝힌 보고서, 그러니까 문건의 형식과 내용과 저희들이 보도한 문건의 형식과 내용이 일치하느냐 아니냐는 또 따로 따져봐야 할 문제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공식적인 입장들로 쏟아져 나오는 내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들도 그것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최소한 윤석열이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별장에서 접대를 받았다는 거냐 어쨌다는 거냐라는 것을 물어보신다면 저희들이 이제 그것은 지금의 저희들 보도하고는 관련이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답은 어렵다고 하더라도 지금 말씀하신 내용 같은 경우에는 좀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비교를 해볼
근데 지금 이 정도 수준에서는 저희가 불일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는데 그것이 그러면 그쪽에서 본 보고서는 틀린 보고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또 좀 어려운, 좀 굉장히 어찌 보면은 이 화면을 보고 계신 시청자들한테는 좀 답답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조금은 신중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신중해야 되는 상황이고 저희가 한겨레와 한겨레 21의 어떤 후속 보도를 좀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이겠네요.
예.
보면은 다른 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당시에 이게 공식 문건으로 나온 게 아니라 비공식 면담에서 나왔다. 그래서 녹음된 것도 없고 문건으로 적힌 것도 없다. 그래서 증거가 없을 가능성이 있다. 이거가 라는 식으로 이제 보도가 나왔어요. 그건 역시 추후에 좀 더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이 공식적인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시차를 달리게 하면서 내용 조금씩 바뀌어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술이 없다라고도 얘기를 했다가 어디에서는 뭐 진술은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걸 좀 저희가 좀 정리를 해서 다시 말씀드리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또 후속 보도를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그러니까 공식적인 입장이 정확하게 저희들한테 전달이 되면 그것에 대한 반박을 하는 것부터, 그러니까 저희 후속 보도가 문제가 아니라, 왜냐하면 국민적인, 그러니까 독자들로부터의 어떤 궁금증이 지금 불러 일으켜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부터 좀 이렇게 해소해 나가는 방식으로 저희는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지금 너무 예, 예.
그래서 지금 밖에 못 나가서 이렇게 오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는 뭐 만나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국민TV 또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배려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너무 상황이 지금 긴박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 하어영 기자의 답변이 약간 뭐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지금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는 사실은 이 이 조국 정국에서 이 기사가 미칠 파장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거를 고려하고 쓰신 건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여쭤보시면 너는 누구 편이야 이렇게 물어보신 거, 그러니까 막 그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누구 편이에요? 친조국이에요, 반조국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알고 지낸 게 얼마죠?
예.
뭐 길지는 않죠. 예, 근데
그래도 제가 같이 방송도 오래 하고 사실은 굉장히 예.
사실 저는 정치적인 성향이 특별히 이걸 가지고 기사를 쓰는 편은 아니고, 이게 어떤 시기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쓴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전혀 없는 그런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확인이 되고 나서, 그러니까 충분히 이것이 보도할 수 있겠다라는 식으로 여러 가지, 특히나 이제 관련자 진술이라든가 저희들이 자료 확보할 수 있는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준비된 상황에서 그 기사를 쓸 수밖에 없는 것이었기 때문에 제가 좀 길게 설명은 했습니다만 그거와는 상관없이 지금 취재가 됐기 때문에 보도를 한 겁니다.
조국 이 국면하고는 상관없이 이미 윤석열 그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던 결과적으로는 영향을 주겠지만은 그거와 상관없이 보도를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결과적으로는 상관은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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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한겨레 공식 입장도 어디든 그 정도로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런 거 그거 아니네 뭐 알겠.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제가 byline을 달고 제 기사를 나갔기 때문에 제가 그 수준에서 책임질 수 있는 수준이랄까요? 그 정도에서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법무부의 한겨레의 기사를 봐도 법무부의 공식 입장이 이게요. 이거예요. 보도는 완전히 허위 사실이며 검찰총장 인사검증 과정에서도 이러한 근거 없는 음해에 대해 민정수석실이 검증하고 사실무근으로 판단한 바 있다.
예. 네.
이거에 대해서 지금 완전히 난리가 났어요.
예.
왜 그러냐면은 당시에 민정수석실은 지금 조국 법무부 장관이 민정수석으로 있었고, 그러면은 이거를 만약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임명되는데 민정수석실이 알았다라고 하면은 부실 검증이 된 것이고 같이 동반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조국 장관을 가운데 놓고 이거를 이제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만 보는 게 아니라 친조국, 반조국이 나뉘면서 이거를 굉장히 정치적으로 지금 해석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사실은 이 내용을 제가 문의한 게 아니고 그 대변인실에서 굳이 이 민정수석실을 등장을 시켜서 이런 해명을 했더라고요.
예. 음. 음.
근데 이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민정수석실이 실제로 물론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검증을 어떤 수준에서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 검찰이 윤중천의 진술을 보고도 그것을 말하자면 제대로 조사하지 않고 넘어간 것에 면제가 되거나 그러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벗어날 수 있느냐, 그건 무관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것을 의도했는지 안 했는지 저는 알 수는 없으나 그것을 좀 명확하게 구분해서 민정수석실에서 한 거는 한 거라고 하고 그거 말고 이전에 이 진술이 나왔는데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하거나 짚어보지 못하고 나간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들 스스로 좀 언급이 있었으면 좋았겠는데 그런 내용이 좀 들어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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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내용이 날조다 허위다라고 얘기한 부분은 실제로는 윤석열 총장이 이런 접대를 받은 부분에 대해서 이런 지적이 있는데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고 그 부분이 아니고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진술이 나왔는데 이걸 왜 그렇게 처리한 것이냐에 대한 문제인데 이 입장이 약간 뭐가 좀 범주가 좀 안 맞게 나온 느낌이 좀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접대를 받았든 안 받았든 어쨌든 당시에 진술이 나왔으면 최소한 조사는 해보고 이게 긴지 아닌지를 판단을 했어야 되는 거냐 아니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 일반적인 시청자분들이나 독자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 민정수석실이나 검찰이나 사실 경찰이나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예.
느낌이 어쨌든 수사기관이나 아니면 사정기관이고. 그런데 중요한 건 검찰과 민정수석실은 각자의 기능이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 검찰개혁의 그 영역에서만 놓고 본다면 민정수석실이 그것을 했느냐는 사실은 좀 무관한 얘기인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니까.
그리고 사실은 이제 해명 이전에 나온 해명을 보면 좀 다른 내용도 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과거사위원회에서 일체 언급이 없었고 과거사위 조사단이나 김학의 사건 수사단 또한 전혀 언급이 없었다라고 애초에 해명한 부분도 결론적으로는 지금 나오는 얘기를 보면 해명이 좀 잘못돼 있었다는 걸로 좀 보여지거든요.
앞뒤가 조금 약간 뭔가 핀트가 안 맞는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예, 그리고 오늘 이제 6시간이 지난 오늘에 와서 오늘 입장으로 나오는 것들도 사실은 해명이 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김현정의 뉴스쇼나 몇 군데 인터뷰를 아침에 했는데 복수의 관계자로부터 확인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최소 3명 이상의 복수의 관계자.
예.
근데 저도 이제 예전에 기자 생활을 오래 했고 이런 취재를 최근엔 안 하지만 하다 보면은 여기에서 기사에서 쓰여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특정돼 있어요. 거의 요 어떤 분들한테 이제 확인을 한 건지를 추론을 할 수 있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렇기는 해요. 근데 내가 그 이름을 특정하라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런 관련된 분들부터 그 명단을, 그런 조사 결과를 볼 수 있는 분들로부터 확인을 했다라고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지금 현재 검찰에서 그 입장을 낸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형사상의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하는 태도 자체가, 그런 방향성 자체가 굉장히 상황이 긴박한 상황이어서
아, 그래요? 아, 그렇죠. 이거를 진술을 해주신 분들도 사실은 굉장히 좀 많이 떨고 있을 것 같은.
저희들 글쎄요, 뭐 저는 뭐 그렇게까지는 전 생각은 하지는 않습니다만 최소한 저희들이 그분들에 대한 신뢰가 있고 그리고 저희들이 믿고 여러 가지 이 어떤 이런 보도가 나온 상태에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확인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밖에 없어서 그 점은 좀 안타깝습니다.
예. 근데 어찌됐든
언제 기회가 되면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는 기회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거는 뭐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어쨌든 근데 복수의 관계자로부터 cross checking을 한 거는 맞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저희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요. 후속 보도 지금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언제 나오냐 후속 보도. 뭐 특정을 오늘 뭐 말씀할 수는 없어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건 맞는 거죠, 지금 후속 보도는.
그러니까 일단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희들 보도가 계속 이어져 가는 그런 순간에 어떤 것을 더 중시할지에 대한 판단을 해야 하는데 일단 지금은 저희들이 이 보도한 이 검찰이 진술에 어떤 방식으로 대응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단순히 지금 윤석열 총장이 접대를 했느냐 안 했느냐의 프레임으로 지금 이렇게 자리매김하고 있는 검찰부터 해명이 좀 그런 방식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이거를 지금 검찰의 입장에 나온 것을 설명을 해서 저희 독자들한테, 독자분들한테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 설명을 해갈 것인가 차분하게 그 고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사실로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팩트가 이렇게 와장창 쏟아지면 최근에 그 여론이 보면
최근에 너무 이 뭐가 진영 논리로 모든 거를 바라보는 이거가 있어서
그럴 것 같아서요. 좀 오히려 차분하게 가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이건 좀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회사에서 결정된 사항은 아니어서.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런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는 좀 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만 앞에서 드렸던 질문하고 연결된, 예.
하나만요. 예, 지금 다
지금 한겨레 내부에서 과거 조국 장관 보도를 놓고 약간의 뭐 젊은 세대와 약간 뭐 국장단과의 이견들 이런 거가 있어서 지금 이 보도를 바라보면서 한겨레가 지금 내부적으로 갈등이 있어서 이런 보도들이 막 뛰쳐나온 거 아니냐, 약간의 뭐 일종의 음모론이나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한겨레 스탠스 돌아선 거냐, 뭐 친조국에서 반조국으로 돌아선 거냐, 아니면 반조국에서 친조국으로 돌아선 거냐, 막 온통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나? 그런 아유 근거가 없는 건가요?
저는 한 가지 원칙은 분명합니다. 뭐냐면 어떤 사안이나 사건이 있을 때 비판의 지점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다가서고 거침없이 다가서서 취재를 하고 그것이 나오면 보도를 하는 것, 그리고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곳이 언론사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진영 논리에 의해서 어떤 오해를 사거나 아니면 뭐 그런 방식으로 결과적으로 해석되는 것은 저희들은 좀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도 저 개인적으로는 좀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취재해서 결과를 보여드리고 그것이 설령 우리한테는 참 가슴 아픈 팩트거나 아니면 좀 안타까운 팩트라고 하더라도 이런 감정을 걷어내고 그 팩트를 좀 그것 자체로 전달해드리는 것이 맞겠다. 그거는 제가 한겨레 구성원들하고 따로 토의를 해보거나 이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다 그런 마음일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희 국민TV 시청자들한테 짧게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저는 뭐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도 오고 이래서 좀 당황스러운 측면도 있는데 저는 그 방송을 하는 기자는 아니고 기사를 써서 글로 이렇게 보도를 하는 기자고요.
저도 그런 사람이에요.
예, 그렇고요.
<laughs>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떤 보도가 나가든 간에 그거는 약속을 드릴 것 같아요. 취재 과정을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싶고요. 이제 그게 사실은 이제 그 취재원을 공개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면 피치 못하게 그렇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가급적 투명하게 공개를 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악플이건 아니면 어떤 의미에서건 주시는 말들을 그대로 받아 안아서 그 궁금증들을 하나씩 풀어나가는 방식, 그리고 거기에 혼란을 가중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들은 이제 팩트로 이제 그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좀 대응하는 방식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바쁜 와중에 지금 정말 힘들게 시간 내주셔서, 예.
대본이 없네요. 예, 대본 없는데 제가 어떻게 말을 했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실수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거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후속보도 또 기대하고 있고, 다음에 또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차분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겨레21 하어영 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